반갑습니다. 테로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오늘 제가 카제 업로드를 하기로 했었죠? 자, 카제 점수를 300점까지 올려야 되는데 200점까지밖에 못 올렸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제가 하이퍼차지까지는 제가 다 뚫어놨기 때문에 리뷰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1가젯, 1가젯, 2가젯, 1스파, 2스파 다 써보고 제가 평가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1가젯, 1가젯을 1스파 먼저 써보도록 할게요. 야, 브롤스타즈 최초 울트라 전설 등급이라니 진짜 신기한데요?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Forgive me, I'm not used to violence.
오, 이렇게 작은 부채꼴 있잖아요? 작은 부채꼴에 적중시키면은 이게 스트라이크 스팟이 적용됩니다.
Silent, deadly, unstoppable.
이게 스트라이크 스팟이라면 하면은 이게 데미지를 더 주거든요.
My mistake.
오, 일단 이거 좀 빠져야 되고요. 이게 스트라이크 스팟 맞추기가 되게 어렵대요.
Silent, deadly, unstoppable.
그래서 스트라이크 스팟 잘 맞춰야 되고요. 오, 지금 제가 1가젯을 들었거든요. 이게 1가젯이,
Anyone can get lucky.
오, 1가젯 이거 회복하는 거네. 좀 사기인데요. 그래도 나는 여전히 재용이 형이 좀 더 사기인 것 같아. 물론 카제도 좋긴 하지만 저는 재용이 형이 좀 더 사기라고 봅니다. 우리 재용이 형.
Silent, deadly, unstoppable.
그렇지.
My mistake. I should dodge better.
나이스.
Silent, deadly, unstoppable.
비비 잡아주고요. 다시 게이샤 모드. 지금 이게 게이샤 모드고 아까 그게 닌자 모드입니다.
Silent, deadly, unstoppable.
예. 이게 게이샤 할 때 가제 썼을 때는 이게 속도가 좀 빨라지네요. 한 2초 정도?
May the wind soothe your soul.
아, 더그였구나. 아, 까비, 까비.
아, 맞다.
Oshiroi on point.
자, 카제 목소리 한번 들어보죠, 태둥이들. 가볼게요.
Let this be a gentle lesson. A cherry blossom falls, so do you. A little wind, a little chaos. <laughs> You fight like weak tea. Oshiroi on point. May the wind guide my path. Oh dear, was that too much?
근데 목소리가 뭔가 좀 더 여성스럽고 괜찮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쁘다. 그리고 카제가 참고로 켄지의 남편, 아, 켄지 아내입니다. 아내. 켄지 와이프. 켄지 와이프. 아, 근데 켄지 언제 결혼했냐? 아씨, 부럽네. 자, 다음 가보겠습니다. 1가젯으로 한 번만 더 써보고 다음은 2가젯 써볼게요.
Forgive my intrusion. I mean no harm.
근데 저는 웬만하면 1스파가 좀 더 좋아가지고 그냥 1스파 고정 파스로 쓰고 있어요. 이렇게. 자, 1스파를 고정으로 써야 돼. 오, 스트라이크 스팟. 이렇게 스트라이크 스팟을 맞추면 데미지가 더 들어갑니다. 궁 쓸까? 아니야, 잠깐만.
You ruined my kimono.
잡았다.
Even a storm can be elegant. My mistake. I should dodge better.
아, 잡았습니다. 아, 근데 하차도 써봐야 되는데 이거 하차를 못 써보네.
I'm not used to violence.
자, 2가제 그림자 분신술 해볼게요. 닌자의 모습으로 전환해 2초 동안 투명해집니다. 게이샤 모습으로 전환해 앞으로 돌진합니다. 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저는 1가젯이 좀 더 낫다고 봅니다. 1가젯 한번 써볼게요. 아, 2가젯이구나. 2가젯 써볼게요. 아, 나 말고 카제가 또 있다니.
Please, let us end this gently.
근데 지금 렉이 조금 걸리네요.
뭐야?
Your fear feeds my blade. Cute, but ineffective. A little wind, a little chaos. You are but falling leaves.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Now you've got my attention. Oh my.
오케이.
Well done. May the wind soothe your soul.
오, 나이스.
You're still a winner inside. Grace guides my every move.
아, 아이고, 거리가 짧네. 아, 일가짓이 좀 좋은 것 같은데? 잠깐 이동속도 빨라지는 거.
I kill time harder than this. Your fate is sealed. Oh my, no worries.
아!
I'll recover quickly.
아, 실수했다. 아, 그리고 지금 스타드롭 2배 이벤트 하네요. 갑자기 왜 2배 이벤트 하지? 자, 그럼 카제 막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저는 약속은 잘 지킵니다. 수요일날 업로드 한다고 했는데 잘 지켰죠? 막판 가볼게요.
Fan out, everyone.
아, 카제 패배 모션도 봐야 되는구나. 아이, 썰지.
Anyone can get lucky.
바로 암살해주고요. 오케이. 잠깐만, 나한테 깝죽대면 안 될 텐데.
I didn't expect such drama. Oh my, excellent. Now you've got my attention.
죽을 뻔했어. 야, 이거 브롤러 잘 만들었다.
Silent, deadly, unstoppable. Anyone can get lucky. I simply must go.
아! 뭐야? 까비, 까비.
Please, let us end this gently.
아, 네.
자, 브롤패스도 질렀다고 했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카제 리뷰를 달려봤는데요. 울트라 전설 등급 브롤러. 아, 패배 모션 봐야 되는구나. 까먹고 있었네요. 얼른 보겠습니다. 자, 패배 모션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Fan out, everyone.
아, 패배 모션. 죽이삼. 죽이세요. 죽여.
I spilled the tea. Literally.
죽여, 죽여, 죽여. 죽이라고. <laughs> 아니, 애들 죽어 죽였다는데도 왜. 아니, 모티스야 처음에 나 죽이면 됐잖아.
This is most unbecoming. Fading like a whispered secret.
아, 근데 이제 와서 죽는 게 무슨 소용인가 싶네.
Forgive me.
다시 가볼게요.
I'm not used to violence.
아니, 애들이 안 죽이네. 정이 많은 친구들이야. 나 근데 그런 뜻으로 본 게 아니었는데.
Fan out, everyone.
와, 렉까지 걸리는데. 아, 죽이세요. 죽여주세요, 제발. 죽여. 나이스. 자, 그러면 카제 패배 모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끄러워가지고 자기 얼굴을 부채로 가리네요. 오케이, 오케이.
Fan out, everyone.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진짜 카제 리뷰를 마쳐보았는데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고요. 태둥이들도 얼른 카제를 얻어가지고 빨리 사용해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고, 그럼 퇴바. 다음 영상에서.